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삼십이 편입니다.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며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아멘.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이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삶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부름은 이 세상적인 어떠한 것이 아니라 주님 안에 이렇게 거하면서 그분과 함께 동행하는 삶으로 부르셨습니다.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어떠한 부귀와 권력으로도 얻을 수 없는 하나님께만 속한 은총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했습니다. 지금이 바로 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 이것을 누리는 믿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요즘 제 안에 이렇게 떠오르는 단어가 좌표입니다. 비행기 운항할 때, 그리고 망망대해에서 배가 항해할 때 좌표가 굉장히 중요해요. 잘못 들면 목적지에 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는 암초나 어떤 방해물에 충돌될 수도 있지요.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좌표를 잘 찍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눈에 보이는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길을 걸어갑니다. 근데 방황하면 안 돼요. 주님이 말씀하신 그 좌표 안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태도와 우리의 발걸음이 그 위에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벗어나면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샬롬이라고 하는 말, 우리 유대인들이 쓰는 안녕하세요, 평안이라는 말인데 그 의미는 하나님 뜻 안에 있을 때 그 영혼 안에 부어지는 하나님의 평강이 샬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평안하세요라고 하는 것은 그것과 상관없이, 그러한 전제가 없이 그냥 복을 빌어주는 말이라면, 샬롬은 전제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의 좌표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나의 생각이, 나의 마음이, 나의 걸음이. 그때 주님이 함께 하셔서, 지금처럼 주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안에 평안이 있을 뿐만 아니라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삶에 주님이 동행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시절을 좇아. 그러나 주님 좌표 안에 있지 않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영혼이 어둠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빛 대신 주님 안에 거하는 게 아니라 내 길을 걸어가면서 그 빛에서 멀어지는 거죠. 그때 영혼이 메말라지고, 그리고 하나님 없이 내가 혼자 살아가는 힘들고 고달픈 삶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이 무능력한 게 아닙니다. 내가 좌표에서 벗어나 버린 거예요. 여러분의 지금 마음은 어떠신가요? 여기 오기 전까지는 어떠셨나요? 주님 안에 거하는 샬롬이 있으셨습니까? 어, 우리가 이 땅을 살다 보면 미혹, 미혹을 받아요. 성경에서 말하는 미혹은 꼭 이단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그 좌표에서 내 육신의 생각 때문에 또는 어떠한 환경들로 인하여 거기에서 벗어난 것이 바로 미혹이에요. 그때 영적인 불균형이 우리에게 옵니다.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쉽지가 않아요. 이 좌표를, 나의 생각이, 나의 마음의 태도가, 나의 삶의 방향이 주님이 허락한 그 좌표 위에 거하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왜요? 우리 마음은 기울기가 쉽거든요. 이 세상은 계속 우리를 이렇게 혼돈하게 만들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시간 한 가지를 먼저 분명히 해야 됩니다. 하나님, 다시 주 뜻 안에 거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어떠한 것이 아니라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바로 그 좌표가 나의 생각에, 나의 마음에, 나의 태도에, 나의 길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은 그것만이 답이니까요. 우리가 기도합니다. 왜 기도하시죠? 이게 먼저여야 합니다.
주 안에 거할 때 그리고 드리는 모든 기도는 주님께서 백 퍼센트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되지 않고 하는 기도는 허공을 나르는 기도밖에 안 돼. 왜? 시작 자체가 주님 안에 있지 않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면서 오늘 우리가 중보를 할 텐데, 중보에 앞서서 우리의 마음의 태도가 하나님의 뜻 안에 온전히 평강 가운데 거하고 그 출발선에서 주 뜻대로 기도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기도한 대로 응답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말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세요. 내가 네 안에 거하고 네가 내 안에 거할 때 나의 말이, 나의 말씀이, 그 말은 뭘까요? 나의 생각과 마음과 나의 태도에 하나님 말씀의 좌표가 내 안에 있을 때 그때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반드시 이루어진다. 왜요? 주님 안에 거하기 때문에. 오늘 성경에서 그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경고가 나와요. 나는 너의 갈 좌표를 가르쳐 보이고 너를 바라보면서 너희의 내비게이션이 된다. 그게 훈계지요. 그런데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아라. 그들은 완고해요. 자꾸 자기의 길을 가려고 해요. 그리고 자기 고집을 피우는 거지요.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않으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되지 말라는 거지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하시는 주님의 탄식입니다. 주님께서 끄시는 그 길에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발걸음이 자꾸 완고해지는 거예요. 말은 너무 앞서 나가고 노새는 뻗팅기는 겁니다. 그것을 성경은 완고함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들은 재갈과 굴레, 이러한 것들로 단속해야, 그래야 억지로 말을 듣지요. 그러나 너희는 그렇게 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슬픔이 있어요. 그러나 그 좌표 안에 순종하며 걸어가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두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빛이 그를 덮습니다. 그 영혼에는 민수기 육 장 말씀처럼 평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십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지요. 자, 우리 안에 지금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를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주님께서 한 두 가지, 한 가지 두 가지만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마음에 미움과 분노가 있다면 그 마음은 주님의 좌표가 아닙니다. 야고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지혜의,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다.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이러한 것들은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습니다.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무슨 말씀이냐면 마음 안에 미움과 분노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이런 부분에 자꾸 실수합니다. 제 안에 그런 분노들, 그러한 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육신으로부터 온 것들 때문에 저도 혼란해요. 그러나 분별을 하는 거죠. 아, 또 내가 잘못했구나. 내가 실수했구나. 주님의 말씀은 무엇을 가리킵니까? 위로부터 난 지혜는 양순하고 온유하고 긍휼이 가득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있는 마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여러분 마음 안에 어떠한 마음이 있는가요? 내 안에 육신으로부터 온 미움과 분노가 있다면 주님께서 그런 부분들을 다시 온유와 평강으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잘 분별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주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마음과 내 삶의 길이 그쪽으로 가 있다면 주님 앞에 회개의 영을 구하셔야 합니다. 근데 이게 사인이 와요. 그쪽으로 가면 마음이 굳어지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메말라지더라고요. 근데 메말라지는데도 계속 가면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메말라지는 곳에 갈 때 다시 멈추어 서서 다시 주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다시 돌이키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나아갈 때, 겸손히 순종하며 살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하잖아요. 지금 우리 기도했던 것처럼 하면 좋은 게 뭐냐면 주님과 친해지는 것 같아요. 기도할 때도 성경 볼 때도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흘러 들어와요. 저는 그게 가장 좋아요. 아무리 이렇게 복잡하고 힘들어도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말씀을 볼 때 그 진리가 내 안에 부어져서 내 삶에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어디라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막히면 그 사람은 불쌍한 거잖아요.
주님의 좌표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은 그와 동행하십니다. 그 영혼의 생수가 흘러요. 그러면 보세요. 왜 제가 이 부분을 강조하냐면, 회개하고 내 마음과 생각과 내 걸음이 주님의 좌표 안에 있을 때 먼저는 여기가 평안하거든요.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그의 성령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시잖아요. 나를 믿는 자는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나고 또 목마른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들이 흘러나갈 것이다. 이, 이, 이 안이 채워지는 거거든요. 주님과 동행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그가 가는 곳에 그 안에 임재해 계신 주님의 생명의 영향력들이 그가 가는 곳에 흘러가요. 그래서 가정이 구원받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가정 구원이 쉽지 않습니다. 육신의 힘으로 안 돼요. 그런데 주님 안에 충만하게 거하면 내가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주님이 영향을 줘요. 주님이 그들을 만나면 그들은 변화받아요. 주님 안에 평강 가운데 충만하게 살면서 세상에 나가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아세요? 그가 그곳에 누룩이 됩니다. 그러면서 그곳을 변화시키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이, 이 땅이 정말 바라는 게 뭔지 아십니까? 그와 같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그 안에 하나님이 거하셔서 하나님의 좌표 안에 거하고 그 안에 주의 생수가 흐르는 그 사람들을 세상은 갈망하고 있다고 로마서는 말씀하세요. 왜? 그들이 밟는 곳에 하나님이 흘러나가니까. 주님은 우리 없이도 이 세상을 구원할 수 있지만 우리 없이 하지 않기로 정하신 분이세요. 우리를 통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의 어떠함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나라가 어렵고 여러 가지 복잡한 일이 많잖아요. 답이 뭔지 아세요? 그 영역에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진리의 통치를 받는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 그 땅에 거하여 하나님과 이 땅의 중보자가 되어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이 땅에서 이루어지리이다. 말로만 하는 게 아니라 정말 그 통치의 영역 안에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어둠은 물러가는 거예요. 그곳이 누룩으로 말미암아 온통 부풀려 하나님의 나라가 그곳에 임하는 거예요. 주님이 그러한 삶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사람들이 살아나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그것들을 보면서 살아가지요. 그러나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 나라, 주님 다시 오심이지요. 이, 그러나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사명이 있잖아요. 사명이 뭐지요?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시고 내 안에서 이루어진 주님의 생명이 내가 가는 영역에 주의 성령으로 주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헌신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죽는, 죽을 때 또는 주님 다시 오실 때 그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분 앞에 면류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런데 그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 주님의 좌표 안에 나의 생각과 마음과 나의 발이 서는 것입니다. 오늘 짧은 기도 시간이었지만 한 삼십 분 안 되는 시간이에요. 한 이십오 분 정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영역으로 이끄심을 찬양합니다. 언제나 기도할 때마다 그렇게 되어지는 것은 아니에요. 저도 기도 인도를 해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오늘 이 말씀 가운데 또 확증을 주시기 위하여 그것이 무엇인지 얼마나 좋습니까? 주님이면 충분한 거잖아요. 그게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 영이 그 안에서 마치 물결 따라서 움직이듯이 그 성령의 인도함 따라서 내가 그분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그분이 나의 전부라고 고백하고 그의 충족함을 누리는 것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러나 그 힘으로 이 세상에 나아가 누룩이 되고 빛이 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기-, 관련된 개인적인 기도는 다 됐다고 믿고요. 이 시간 몇 가지 중보기도 하겠습니다.